안녕하세요, 보현도령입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도 오고 날도 춥고 다행히도 올해는 가을을 그렇게 심하게 앓지는 않아서 그냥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쌀, <laughs> 콩, <laughs> 초콜릿, 이런 걸로 아주 맛있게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의상이 이렇게 좀 오늘 화려한데 화면에 보니까 아주 트로트 가수 의상처럼 보이네요. 사실 오늘 머리 안 감았습니다. <laughs> 방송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은 좀 참담한 얘기를 좀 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노인이었죠? 노인, 노파, 우리가 얘기하는 노파. 제가 보니까 늦둥이 같았어요. 늦둥이 같았는데, 이렇게 그분이 이제 정말로 이렇게 정말 뭐라 그럴까? 목소리가 정말로 이렇게 다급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들어보니 물론 이제 딱 듣고 심각하다 싶으면 제가 이제 점사비 안 받고 딱 봐주거든요. 그렇다고 무조건 봐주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마음이 동해야, 마음이 움직여야 그렇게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아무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저도 돈 밝히는 무당인데 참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이제 그분이 이제 점사를 봤는데 아마 여러 군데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이 어려우니까 없는 살림에도 쪼개서 정말 본 거겠죠. 물론 이제 오늘은 이제 그분이 나한테 점사비를 내진 않으셨지만 <laughs> 전혀 섭섭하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뭐라 그러셨냐면 아들이 이제 어떤 거를 중대한 일을 두고 어떤 시험을 보려 하는데 저거래요. 이제 계속 4년째 5년째 떨어지니까 이제 부모 마음에 답답해서 점을 보러 갔는데 그 무당이 얘기하기를 자손이 이제 태어날 때 상문살이 있어서 사주에 상문살이 있는지 아니면 정말로 이제 그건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분 말에 의하면 그 아들내미가 태어날 때 그 복수 복 안에 있을 때, 잉태했을 때, 시아버지인가 그때 이제 돌아가셨다 그러거든요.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참 그 무당도 대단하죠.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laughs> 저는 그런 거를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제 좀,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일을 뛰려고 하니까 그런 정보가 나오는 거겠죠. 저도 뭐, 아, 저 사람 굿을 해야 되는데 라고 촉을 세우면, 정말 이제 불가사의하게 점이 나올 때도 있는데, 근데 그 얘기를 딱 들었는데 내가, 어우, 시아버지가 뱃속에 있을 때 죽었다고? <laughs> 저는 그거 얘기 듣고 속으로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점을 아주 잘 빼는구만. 그랬는데, 상문살이 들어서 아들내미가 안 풀리니, 살을 풀어야 된다며 돈 얼마간을 요구하셨다라는 얘기랑, 또 이제 다른 무당에게 또 이제 유튜브 찍는 무당이에요. 그래서 이제 점을 봤더니 이제 1200만 원을 이제 내놓으라고 하더라라는 거를 봤습니다. 근데 사실 굿이나 정성 비용에서 그 돈은 많은 돈은 아니에요. 저도 그 정도의 금액을 받고 있고, 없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내 인건비 없어도 되니까 일단 해주자. 그 대신 조금 뭐라 그래, 원망 안 할 분들, 좀 마음이 안 급하신 분들에게는 그런 그 돈을 받고 저도 하긴 하는데, 그 횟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뭐 1년에 뭐 한두 번 정도는 제가 그냥 나름대로 구제중생 한다는 의미로 그냥 돈 안 남기고 안 남고 정말 그렇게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저도 정값을 꼭 굳이 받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것도 제가 좋은 마음으로, 아, 이만큼 벌었으니 한 번쯤은 나도 급한 분들, 정말 안타까운 분들 한번 정열과 성을 다해서 점사를 봐주자 해서 뭐 저 나름대로 이렇게 베푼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분도 점을 잘 받겠죠? 1200만 원 부르신 분도. 근데 나는 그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노인네가 정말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하면서 그 알바하면서 일당도 진짜 최저임금 받으면서 나는 뭐 그릇 닦고 설거지하고 막 그런 거 막 청소하고 뭐 이런 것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류의 일을 하는 할머니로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어요. 그런 일 하지 않느냐 하니까 맞다고 그러셔요. 음? 나는 그런 것만 보이거든. 이 사람의 현재 위치랑 이 사람의 현재 어떤 어려움이랑, 그래서 그런 게 보이는데, 그런 분 앞에 어떻게 1200만 원이란 돈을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제 다른 무당을 까려고 하는 뭐 의도는 아니었지만 너무 좀 참담한 마음이 들어서 방송을 합니다. 이 사람의 지금 현재 절절한 게 보이지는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조금 들었어요.
나는 뭐 이 자손이 어떻게 태어나고 조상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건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이 엄마의 정말 절박한 모습만 나오는 거야. 고기도 내가 볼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남들 다 먹는 고기도 정말 요만큼 끊어다가 먹는 분인 거고, 정말 풀떼기에다가 시래기국 먹고 그러는 뭐 김치 싸서 먹는 분인데, 반찬 뭐 두 가지 세 가지 펴놓고 깻잎 같은 거 싸고 멸치 쪼가리 콩자반 먹고 살아가는 할머니인데 그런 모습만 보였지, 야, 그런 모습이 안 보이나 봐요. 그래서 그런 분한테 정말로 1,000만 원이 넘는 국값을 요구하고, 이분은 막 진짜 목소리가 절절해. 그래서 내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면 갖고 태어난 살은 어떤 짓을 해서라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옛말에 우리 만신들끼리 내려오는 말에 의하면 어떤 살을 없애려면 여러분들이 3000배를 1000일 동안 하면 그 살이 없어진다고 했어요. 도중에 실패 안 하고. 여러분들 그거 자신 있어요? 자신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는 뭐냐면 살은 안 없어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 손님들이나 저는 이렇게 오시는 분들한테 한 번도 살풀이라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갖고 태어난 인자인 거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해갖고 어떻게 살아가는 방법을 얘기해 주는 거지, 대신 그런 데미지는 갖고 있다, 가다가 멈추다 가다가 멈추다 하는 부분이 있으니 그거는 알고 가고, 그 대신 이거를 방해를 안 받고 하려면 어떤 방법을 쓰셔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야, 듣는데 너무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무당이냐고 묻지를 않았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방송을 또 켜서 막 쌍욕 18조판하는 <laughs> 내용을 방송을 찍을 것 같아서 누구냐, 어느 무당 연놈이 그런 잡소리를 했냐 라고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해도 너무한 것 같아. 우리가 돈을 벌면 조금 고급스럽게 벌었으면 좋겠다. 응? 너무 치졸하게 돈을 벌지는 말자. 우리가 아무리 이런 유튜브라는 매체를 이용하고, 물론 손님이 없어서 찍는 분도 있고, 심심해서 찍는 분도 있고, 저같이 그냥 심심해서 <laughs> 찍는 분도 있고, 이런 거 안 찍어도 굉장히 잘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귀신 노름이라고 그러고 귀신 장난이라고 그러고 귀신밥을 먹고 귀신을 상대하는 직업이라 하더라도 너무 치졸하게 돈을 벌지는 말자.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참 아, 이게 정말로 이 판이 그렇구나라는 거를 많이 들었고, 저는 어떤 굿이나 정성을 드릴 땐, 치성을 드릴 때는 그런 정해진 거에서만 풀어드릴 수 있는 것만 드려요. 그게 뭐냐면, 저는 뭐 남녀 합의라든지 비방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인간의 삶을 더 괴롭게 만들어요. 내가 어떤 집착이거든, 그런 거는. 그러니까 집착을 동반하는 믿음, 그리고 원하는 해결을 해달라고 의뢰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런 정성을 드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해달라고 하는 분도 몇 분 계셨는데 오히려 제가 금액을 1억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소리죠. 그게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 저한테 뭐 그런 거 얼토당토한 거 아니면 진짜 뭐 남녀간의 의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정말 1억 갖고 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근데 그 정도로 간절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가서 점집 가셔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정성 들이고 제가 구슬하고 하는 부분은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정말로 목숨과 관련된 거, 아니면 진호기, 그리고 뭐 신병이라던가, 그러니까 요런 카테고리 안에서만 저는 정성을 들이는 거지, 저는 정말 기복신앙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안 되는 거를 해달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사업을 위해서 빌었는데 실패한 경우도 있었고, 사업을 위해서 구슬했는데 정말 대박난 경우도 있었고, 목숨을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순간에도 정성을 들였는데 돌아가신 분이 있었고, 근데 저는 그런 걸 실패를 해도 되게 마음이 아프지만, 정말 절체절명의 죽을 위기에서 있으신 분 때문에 급하게 짐을 싸들고 가서 정말 굿을 한 적도 있는데요. 결국은 돌아가셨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굿하고 카로 들어간 때 돌아가셨거든. 산에도 이제 굿하러 이제 들어가기도 전에 돌아가셨거든. 나는 그 돈을 받고 어떻게 했냐면 그날 거기서 그냥 진호기로 돌려버렸어. 그럴 때는 정말 괴로워요. 괴롭고 내가 손 쓸 틈도 없이 이렇게 잘못되신 분도 계셨고, 그런 거는 정말 괴로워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가 실패를 하면 아, 정말 뭐 내 책임은 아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근데 정말 너무, 너무 후유증이 커요. 그런 일들을 맡으면. 그럼에도 그런 일을 하는 거는 저는 샤먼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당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남녀간의 문제라던가, 왜냐면 이거는 다 개인들이 이렇게 내 운에 의해서 피해갈 수도 있는 거고 좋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런 거는 나는 건드리지 않아. 왜냐면 여러분 마음대로 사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근데 정말 이거는 꼭 해야 되는 부분에서만 정성을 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이제 그런 뭐 어떤 뭐 살을 풀어라, 뭐 귀신이 꼈다, 뭐 빙의가 됐다. 물론 진짜 빙의 걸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무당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그런 걸로 뻔히 아닌 걸 알면서도 내 양심을 속이고 내 할아버지 양심을 속이면 그런 일을 정말 하고 싶을까? 그렇게 치졸하게 돈을 벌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들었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조금 살아. 왜 그거를 없는 사람들 엮어서 정말 김치에 밥 말아 먹는 그 할머니의 돈을 그렇게 받고 싶었을까? 응? 아니, 이해가 안 간다. 너무 괴롭고 너무 어이가 없고. 흔한 말로 우리끼리 선수라 그러잖아. 선수끼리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는 거지. 어? 정말 그 장아찌에다 밥 말아서 먹는 할머니의 돈을 1,000만 원씩의 그 돈을, 그 돈도 없어. 그 할머니 지금 100만 원도 없어. 어? 그걸 하고 싶을까? 정말 그 나라에서 보조금 조금 받고 정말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몇 시간 저기 뭐야 일해서 받은 그 꼴랑 그 20만 원, 30만 원 그 돈을 모아서 굿을 해야 하는 그 할머니 마음, 정말 어떻게 신의 몸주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을까? 돈을 뜯어내도 돈이 좀 적당히 있는 사람, 여력이 있는 사람의 돈을, 그런 돈을 뜯어내라. 어떻게 그렇게 정말로 오늘 살아가고 내일 살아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의 돈을 뜯어가려고 할까? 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해결책을 주면서 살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그나마 믿을 만한 사람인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살은 안 풀려요. 어떤 짓을 해도 여러분 갖고 태어난 살은 안 풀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 그런 살이 풀린다 그러면 나부터 이 무당되는 거는 안 했을 거고, 그러면 그렇게 해주는 무당이 있다면 나는 그 무당 가서 나는 지금 갖고 있는 거, 갖고 있는 전재산, 전재산 꽤 있어요. <laughs> 있는데 그거 풀어서 나 풀어달라 그럴 거야. 나는 그 무당한테 해줄 수 무당이 있다면. 근데 그런 무당이 없어요. 살은 안 풀려요. 절대 영원히 안 풀려요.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항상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살이 작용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거든. 좋을 때는 또 그 살 때문에 잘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그런 점을 못 봐도 돼. 솔직히 나도 점 잘 보는 거 아니지만 그 무당이 점을 못 봐도 돼. 그러나 정말로 이렇게 들어주려 한다면 그 무당 좋은 무당이에요. 그런데 그런 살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하시고, 조금 여러분들이 우리 무당들 신의 몸주인 우리 제자님들, 우리 정말 치졸하게 돈을 벌지 맙시다. 우리 정말 같은 업계에 있고 영상을 찍고 너무 채널이 많잖아요, 이 무당 저 무당. 그런데 우리 치졸하게 돈은 벌지 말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잖아. 그런 살풀이 하면은 우리 무당들도 알아, 여러분. 살풀이 하는 거 살 안 풀린다는 거. 그때 그때만 넘어가는 거지. 응? 차라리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라 이거야. 이렇게 운인이 있으니 그냥 빌자. 하든 안 하든 그 사람의 선택인 거야. 그 할머니가 살이 꼈다, 이 살 때문에 이 아들이 안 풀리고 죽는다 소리를 들었을 때는 그 할머니 마음이 어떻겠어요. 어? 우리가 한 번쯤은 그런 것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